우리 주제는 IP나래 관련인데, IP나래가 뭔지 일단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IP나래는 이제 정부에서 돈이 나와가지고 자금이 좀 부족한 중소기업이나 이런 그 소기업들을 대상으로 해가지고 좀 더 고도화해서 특허를 낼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제도예요. 그래서 단순히 아이디어만 가지고 특허를 내는 게 아니라 하시는 분야의 시장 현황이랑 뭐 경쟁사 분석부터 다 포함해가지고 이런 분석을 한 다음에 조금 더 효과적인 특허를 낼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제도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은 그 총 사업비가 어느 정도 규모이죠?
총 사업비는 이제 제가 알기로는 한 이천사백만 원 정도로 알고 있는데 거기에 또 자부담이나 이런 것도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정확하게는 총 사업비가 한 이천사백육십만 원, 그 정도 되는 사업이라고 보시면 되고, 자부담률이 매출이 없는 기업은 이제 부가세 포함 이백사십육만 원, 매출이 있는 기업은 부가세 포함해서 삼백육십구만 원 정도 되고, 기간은 그럼 언제 언제 신청?
기간 같은 경우는 일 년에 두 번 신청을 하게 됩니다.
일 년에 두 번. 작년 같은 경우는 언제 언제 정도?
보통 이월 달이랑 유월 달에 이제 시작을 하게 되는데요. 이제 그때 처음에 모집을 하고 그 심사를 거치게 되고요. 그리고 실제로는 사업이 시작하게 되면은 조금씩 그 지역마다 다르긴 한데 보통 사월, 오월 정도에 이제 이월 달에 신청했던 것들이 시작하게 되고, 그리고 유월 달에 신청했던 것들은 한 팔월에서 시월 정도 사이에 지원 사업이 시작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IP나래를 하면 기업에게 어떤 부분이 실질적으로 좀 도움이 되는 부분이 있을까요?
네, 아무래도 이제 국가에서 지원해주고 심사를 거쳐서 지원해주는 사업이다 보니까 국가에 관련된 이제 여러 가지 제도들에 있어서 굉장히 많은 혜택이 있다고 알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 말고도 사실 국가에서 지원해주는 제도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뭐 아이피 알앤디라든지 뭐 다양하게 있을 텐데 거기에 모든 부분에서 이제 가산점도 들어가게 되고, 그리고 어, 투자 쪽에서도 제가 알기로는 이제 좋은 영향이 있다고 알고 있거든요.
그 상장 심사를 할 때 기술평가라는 걸 하는데 거기에도 도움이 된다 이런 말이 있다는데 맞나요?
네. 네, 맞습니다. 아무래도 그냥 특허를 내는 것보다 이제 정부에서 지원을 해주고 이제 분석과 이런 걸 통해서 나온 특허다 보니까 일반 특허랑은 좀 다르게 이거를 통해서 특허를 진행했다라는 것만 해도 충분히 유리한 부분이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럼 기업이 투자를 많이 받거나 돈이 엄청 많아도 국가 지원을 이런 거를 많이 활용하는 게 무조건 좀 유리할 수 있는 부분이 있겠네요.
아, 그럼요. 무조건 유리하죠. 단순히 뭐 내가 돈이 없어서 지원받는 게 아니라 함으로써 내가 좀 더 좋은 기업이라는 거를 이제 증명할 수 있는 기회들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혹시 그러면 이런 IP나래 사업이랑 좀 유사한 그런 또 다른 사업들이 있을까요, 국가에?
굉장히 많죠. 이제 아이피 나래는 뭐 굉장히 많은 사업 중에 하나고, 그거 말고도 지원 금액이나 뭐 범위라든가 그게 조금 달라질 수는 있지만 뭐 아이피 바로 지원이라든지 아니면 아이피 알앤디라든지 해서 굉장히 많은 지원 사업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런 지원 사업 공고는 주로 어, 어디서 많이 뜨나요? K-스타트업에서는 제가 못 봤던 것 같아요.
아, 그쵸. K-스타트업이랑은 조금 달라가지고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보통 지역별로 지식재산 센터라든가 아니면 상공회의소라든가 그런 데 홈페이지를 들어가시면은 거기서 확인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만약에 우리가 IP나래라는 거를 기업 입장에서 신청을 하려면 이제 뭐 예를 들어 심사 절차가 뭐 어떻게 되는지 이런 좀 구체적인 뭐 일, 이 차 심사가 있다든지 이런 식으로 어떤 프로세스가 돼 있을까요?
네. 네, 일단은